헝그리앱TV.
인디 개발사 소켓게임즈의 모바일 RPG 물약을 지니리가 출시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게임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물약을 지니리는 판타지 기사들 간의 실시간 결투 게임으로 2D MMORPG의 PVP 컨텐츠에서 느꼈던 재미를 모바일에서도 느낄 수 있도록 개발된 게임이라고 합니다. 우선 캐릭터에게 장비를 지급하고 상대와 대결을 펼치면 되는데요. 물약을 사용해 캐릭터의 체력을 회복시키며 대결을 펼치다 상대 물약이 떨어지면 승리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리니지라는 게임을 굉장히 좋아해서 오랫동안 플레이를 했었고요. 그 속에서 PVP라는 콘텐츠를 굉장히 재미있어 했습니다. 그래서 팀원들과 이렇게 회의를 하다가 그 뭐 장비 파밍이나 아니면 PVP 시에 장비를 떨구는 재미, 뭐 이런 재미들을 다들 좋아해서 게임 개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특히 대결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는 물약의 조합이 중요한데요. 전투 중 물약을 적절한 타이밍에 사용하면 대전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캐릭터 육성과 무기 획득 강화도 가능한데요. 무기 타입 및 종류에 따라 색다른 전략이 가능하다는 점도 기억해두세요. 물약을 지니리는 게임의 겉모습은 고전 게임이지만 PVP를 전면에 내세운 게임인데요. PVP를 강조하는 게임의 시스템은 과거 NC소프트가 서비스했던 리니지 토너먼트와 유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단 기존 모바일 게임과는 좀 약간 다른 1대1 실시간 전략적인 게임이고요. 단순히 장비만 활용해서 결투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전략적인 물약을 선택해서 장비와 함께 대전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자신의 플레이 성향에 따라 공격 스타일을 결정하고 적절한 타이밍을 찾아 대결에서 승리하는 방식의 물약을 지니리. 색다른 게임을 찾는 분들에겐 추천하는 게임인데요. 게임에 관한 보다 자세한 정보는 공식 카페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